고령화 시대 오공육공 세대가 만날 세 가지 슬픈 복병이 있습니다. 동아일보 서영아 기자님의 백세 카페 중에 나타난 글을 중심으로 이러한 가족 리스크에 대처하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동아일보에요. 고령화 시대 이제는 부모를 버려야 한다라는 다소 무서운 그런 섬뜩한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서영아 기사, 기자님의 그 백세 카페는 굉장히 좋은 시사점을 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오공육공 세대가 만나는 가족 리스크 세 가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성인인데 독립하지 못한 자녀 이야기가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부모님들이 아프셔서 부모님을 돌봐야 하는 낀 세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황혼이혼의 위기, 이 세 가지가 오공육공 세대가 만날 수 있는 가족 리스크 세 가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니까 부모와 동거하는 성인 자녀가 열 명 중 세 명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 중에 보면요, 미혼자인 경우도 많고 비취업자인 경우도 여전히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연령대로도 놀라운데요. 사십에서 사십사 세인 경우에, 이 경우에도 그 같이 미혼 남녀인 경우에 그 부모와 동거하는 비율이 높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그럼 이러한 자녀 리스크, 비단 우리나라 문제만은 아니고요. 미국 그리고 일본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공통된 현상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그럼 어떻게 이 자녀들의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방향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로는 자녀에게 경제적인 자립심을 어떻게 심어줄 수 있도록 해라 라는 다소 중요한 기본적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 삼십 년 전 얘기인데요. 그 아시는 지인 유명한 교수님께서 굉장한 재력가셨습니다. 근데 미국에 있는 자녀들의 결혼식에 참여하면서 제가 느꼈을 때 굉장히 많은 돈, 집까지 해주셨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나도 작은 돈을 이렇게 결혼식에 도와준다라는 말씀을 듣고 속으로 놀랐습니다. 아니, 저렇게 돈도 많고 하신 분이 꼴랑 그 정도 돈을 가지고 부모가 이렇게 준다고? 라는 느낌을 받았지만 그것이 한 삼십 년 지난 지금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분은 자녀들조차 굉장히 경제적으로 자립심을 키울 수 있는 너무나도 상식적인 행동을 했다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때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지금에 마치 자녀들을 결혼을 시킨다면 당연히 아파트도 해줘야 될 것 같고 또 당연히 무언가를 챙겨줘야 할 것만 같은 그런 마음이 우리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이 굉장히 맞물리면서 변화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크게 느껴지는데, 중요한 것은 전문가들이 자녀들에게 경제적인 자립심, 독립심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돈의 관점에서 어떤 목돈을 가지고 있으면 그 자녀가 사업한다고 하거나 뭐 이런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비단 이것은 남의 문제가 아니라 저 같은 경우도 흔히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랬을 때 목돈이 아니라 현금 흐름으로 나올 수 있게 배정함으로써 목돈이 아니라 그달 그달 생활비를 찾을 수 있는 방식, 구체적으로 연금이 되겠고요. 또한 상속 자산인 경우에도 이것을 어떠한 그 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몫 어떻게 한 목돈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매달 매달 생활을 준비하면서 현금 흐름의 개념을 갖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무엇보다 노후에 대한 계획을 공유하라고 얘기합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당연히 부모는 무언가 굉장히 많을 거라는 착각을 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들이 어렸을 때 그 가졌던 개인 지디피 같은 수준을 보더라도요, 굉장히 적은 수준이었고 지금은 거의 삼만 불 정도까지 되니까 뭐 심하게는 몇백 배 정도의 경제적인 그 역량 차이가 있고요. 환경이 차이가 있는 거죠. 태어나서부터 우리 아이들이 받았던 그런 삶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윤택할 상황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놓치기 쉬운, 아, 우리 부모님의 노후 계획이 굉장히 고단하구나. 최근 나온, 나온 통계를 보면요, 대기업의 경우에는 사십 대 초반, 그리고 일반적으로도 오십 대 중후반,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퇴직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재취업으로 조금 수준을 낮춰서 한 사 년 정도, 두 번 정도 다니고 나면은 육십이라는 숫자가 주는 한계, 이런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절, 현금 흐름이 절박한 분들은 긴박한 그러한 그 노동을 택해야 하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노인 일자리나 조금 더 느슨하지만 그래도 무언가 생활비를 채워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는 것이 우리들 대다수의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요, 저 같은 경우도 결혼을 좀 늦게 하고 자녀가 어린 관계로 지금 이제 공부하는 학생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교육제도에서 보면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금액이 들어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교육비를 투여하는데 그래도 우리들의 생각은 아직 우리는 젊으니까 그리고 뭔가 될 거야 라는 막연한 생각에 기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뭐 부모니까 당연히 해줘야지 이런 것이 가장 크겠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나라의 현재의 많은 교육비를 투여하는 구조, 그리고 또 그들을 결혼시키고 또 대학도 보내야 하고 이런 부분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현금 흐름상에 생길 수 있는 것들이 사실이고, 특히 아마 교육의 강도가 심한 분들의 경우에는 그 정도가 심한 사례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대기업에 종사하면서 억 단위의 연봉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경우에 들어가는 교육비와 부모님 간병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실제로 매달 마이너스 대출을 받아야 되는, 아니면 집담보 대출을 받아야 하는 그런 분들이 의외로 적지 않다는 것은 이러한 우리들의 오공육공이 닥친 현재 또 미래를 예시해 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혹자는 그게 너무 욕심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말하거나 그거 너무 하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막상 닥친 당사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바로 자녀들에 대한 어, 우리들의 기본적인 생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노후에 대한 계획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제가 아는 지인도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녀에게 너에게 어떤 식으로 예를 들어서 미국 유학을 가게 되면 얼마가 들 텐데 네가 정말 가고 싶니? 그랬을 때 나는 어려울 수 있겠는데 이것을 나중에 좀 모아서 너의 다른 것을 했을 때 도움을 주면 어떻겠니? 라는 대화 소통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조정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같은 경우도 아, 참 정말 현명한 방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이 듣기에는 쉽지만 실제로 실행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당사자가 처하면은요, 특히 우리 부모 세대가 자녀들에 대한 애정은 거의 무조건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노후 리스크를 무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간병에 대한 부담감이 존재합니다. 아마 오공육공이라면 연로하신 부모님 그리고 또 그분들을 돌봐야 되는 갈-, 간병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 아주 극단적인 사례겠지만 제 지인의 경우에 양가 부모님 네 분을 모두 돌봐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무리 노인장기요양보험을 받더라도요, 거기에 간병인을 쓰게 되면 간병인 선생님 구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분들과 소통을 해야 되는데 직장 생활을 하는 그 현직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생활이나 특히 경제적으로 감당할 수도 없는 정도의 금액이 지출되는 것이 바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수하게 되면서 특히 유병 기간을 제외한 기대 수명은 육십육 세 정도고요. 한국인 기대 수명이 팔십사 세 정도니까 실제로 병을 가지고 노년을 보낼 시간이 십칠 년이 됩니다. 누구나. 평 통계적으로 말이죠.
그랬을 때 그럼 우리 부모님도 이십칠 년이라는 시간에 끼게 될 거고요. 특히 돌아가시기 일 년을 전후해서 막대한 의료비 지출이 일어나는 것이 통계적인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몇 개가 물리게 되면은 어쩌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데, 더더군다나 조부모들이 구십 대가 되면은요, 자녀가 만약에 칠십 대, 예전에는 결혼을 빨리 했으니까요, 육십 대, 칠십 대인 경우도 발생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 부모님들의 간병, 자기 자신의 간병 문제는 이는 또다시 자녀에게 줄 커다란 간병의 부담으로 다가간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이 짧은 칼럼이지만 이 속에는 가족 리스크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독립하지 못한 자녀로 인한 리스크, 그리고 연로하신 부모님의 간병에 대한 리스크, 그러다 보니 관계에 의한 황혼이혼까지 걱정해야 되는 게 오공육공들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경 전문가들은 경제적인 자립심, 그리고 현금흐름 중심의 경제생활, 노후 계획을 공유하는 것, 그리고 어떠한 공동체에서 공공 쪽에서도 돌봄을 강화해야 되는 것, 노후의 삶에 대한 준비를 하고 소통과 이해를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복병을 피할 수 있을까요? 저도 뭐 수많은 시니어들을 만나봤는데 뭐 정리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한 다섯 가지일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뻔한 얘기 같지만 들어보시면요. 먼저 듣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 특히 어린 자녀라면 자녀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부모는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를 들어보고 예의주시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남의 얘기를 먼저 들어봐야 그 사람의 처지가 이해가 되고요. 그래야지 서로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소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런데, 아, 이렇구나. 그러면 내 상황은 이러니 당신 상황도 이렇고, 자녀나 부모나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아, 그래. 그러면 이 부분을 이렇게 해결하자든지, 아니면 정말 너는 힘들겠구나. 어쩔 수 없겠구나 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나누는 소통이 최소한 황혼이혼은 막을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디딤돌이 됩니다. 왜냐하면 황혼이혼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굉장히 어려운 경우라기보다는 정말 너무 여유로워서, 그리고 경제적으로 특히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남편이 주로 은퇴했을 때, 그랬을 때 경제력은 있지만 그동안의 고통을 감내하지 못한 그 여성 어르신들이 분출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 서로 간의 소통에 대한 불화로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녀와 사랑하는 아내와 서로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속 깊은 얘기를 시니어들은 많이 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단계까지 가기 전에 먼저 듣고 나눠야 하고요. 더 중요한 것은 오늘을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내일 걱정 한도 끝도 없는데요. 같이 오늘 있는 것, 예를 들어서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해서 성년인 자녀가 같이 살 수도 있겠지만 역으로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은 사랑하는 자녀와 함께 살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그 관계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나누는 사이라면 얼마나 행복한 일이 되겠습니까? 제 콘텐츠 중에 황혼의 돌봄을 하신 어르신의 댓글을 봤는데요. 어떤 굉장히 뭐 피눈물이 날 정도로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은 저도 느끼지 못했던 것들이고, 근데 이런 것들은 현실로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역으로 돌이켜보면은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얼마나 그 손자녀와 있는 게 행복한지 모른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럼 그 상황 속에서 만약에 우리가 서로 듣고 나누고 방법을 찾았더라면 그러면 그 가족은 너무나도 행복하지 않았을까? 마치 우리가 어렸을 때 방 한 칸에 수많은 가족들이 모여서 살았을 때 오히려 더 행복할 수도 있지 않았나? 물론 그 속에 고생하시던 부모님들의 상황을 저는 어렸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런 그 분, 뒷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 유명하신 분일수록 어떤 인생 회고록에서 언제 가장 행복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을 때 공이 아, 달, 단칸방이었지만 거기에 온 가족이 모여서 서로 부딪히면서 살았을 때가 돌이켜보면 행복했다라는 말씀을 하는 인터뷰들을 여러 번 접한 경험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그런 선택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그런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왕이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함께는 가족과도 함께지만 사회와도 함께고요. 내가 바라보는 방향도 함께 이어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고금리라든지, 고금리라든지 경제 위기라든지 이런 것이 쓰나미가 몰려올 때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양극화에 있는 힘든 경제적으로 약자인 분들이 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랬을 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소한 뭐 어떤 행동을 못하더라도 그분들에 대해 정책적인 배려를 주는 것에 대해 열린 마음으로 아 그래 함께 해야지라는 따스한 마음을 갖는 것, 이런 것들이 어쩌면 큰 위안과 사회의 변화의 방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시니어들은 누구나 언젠가 한순간 자기 혼자만 남아서 일 인 가구로 살아갈 확률, 일 인 가구로 어, 삶을 마무리할 확률이 그 어느 때보다도 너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 순간 작은 실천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럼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건강을 위해서는요. 돈 많이 안 들더라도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당장 삼십 분이라도 걷고 지금 당장 그래도 몸에 해로운 음식을 덜 먹는 것. 이것이 건강 수명을 늘리게 됨으로써 당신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거고요. 건강하다면 일할 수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특히 현실적으로도 노인 일자리에 팔십 세 넘어서 하시는 건강하신 어르신들이 많으신데 그분들 삶에 있어서 일을 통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건강을 챙기는 것, 지금 답답하더라도 뭐 힘들더라도 삼십 분 챙겨서 걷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 쌓였을 때 당신의 우리들의 건강과 가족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 되고요. 두 번째는 계속 강조하지만 현금 흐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집이 얼마짜리가 있는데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어떻게 한 달의 현금 흐름 예상과 이것을 맞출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내가 모아놓은 자산이 줄어들더라도 나의 건강한 수명까지 이것을 다 상쇄할 수 있다면, 예측할 수 있다면, 그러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은 기본이고요. 그러면서 조금은 검소하게, 그리고 조그만 일자리더라도 그것을 소득으로 만들므로써 그 자산이 줄어드는 것을 줄일 수 있다면 그 출발점은 가계부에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막연한 걱정보다는 현실적으로 가계부를 정리하다 보면 아, 삶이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제가 존경하는 지인들 중에서도 시골의 빈집에 가셔서 그곳에서 사시는데 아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의외로 여러 개 있습니다. 물론 놓쳐야 될 것도 있고 상-, 반대급부적으로 버려야 할 것들도 있지만 자신의 삶의 수준에 맞춰서 가계부를 쓰고 기록하면은 아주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그런 자세, 내가 지금 여기서 이 순간 짧은 시간에 가족과 마-, 만약에 추석 때 뭐 식사를 같이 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몇 번을 더 같이 식사할 수 있을지를 앉아서 손으로 헤아려 본다면 그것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만약에 가족 사진을 안 찍었다면 어, 추석 연휴는 바쁘겠지만 그 시간 지나서 가족 사진을 하나 남기고 이러한 작은 행동들 하나, 작은 이벤트 하나하나가 소중한 것 같습니다. 저도 어제 오래간만에 그 가족 동반 모임을 했는데요. 어, 이 친구랑 가족끼리 안 지는 한 이십 년 됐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이십 년 동안에 몇 번을 만났는가를 손꼽아 보니까 몇 번 안 됐습니다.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봤지만 그만큼 나이가 들면서 서로 서로 만나는 것, 특히 가족과 가족이 만나는 것, 이런 것들은 어려운 일이고요. 저의 친척들만 하더라도 앞으로 볼 일이 없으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장례식이나 뭐 결혼식 이외에는 볼 일도 그렇게 흔치 않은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모두 망라해 봤을 때 우리들은 지금 이 순간에 누구를 만나는지, 이왕이면은 같이 만났을 때 차 한 잔, 밥 한 끼를 하더라도 그것에 의미를 두고 그곳에서 행복하고 서로 듣고 나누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것이 결국은 오공육공이 만날, 앞으로 어쩌면 그 누구나 만나게 될 복병을 피할 수 있는 지금의 작은 습관들이지 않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제가 놓쳤거나 아니면 다른 의견이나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서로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